긴장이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요. <laughs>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학기 수업에서 배운 걸 발표하기엔 시간이 너무 짧았던 것 같아 금산간디 입학했을 당시와 비교해 저의 심리적 상태가 어느 정도 바뀌었는지 발표하려 합니다. 학교를 입학하기 전부터 새로운 환경과 생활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설렘보다 걱정이 더 들었고 시간이 갈수록 두려움은 커져만 갔습니다. 다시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졌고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그것만을 생각했습니다. 불안한 나머지 주위에서 시야를 닫고 사람을 멀리하기 시작했으며 반사적으로 다가오는 모든 것을 밀어냈습니다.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입학하고 2주 동안 누구와 있던 마음은 몹시 불안했습니다. 1분기 수업 선택할 때 누군가 저에게 수업 기대되지 않아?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아직 모르겠어 라고 답했지만 사실 수업 설명을 듣고 기대된다고 느낀 적은 없었습니다. 문득 어째서 난 이 상황이 즐겁지 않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다른 동기들처럼 하고 싶은 수업이 너무 많다며 고민하는 모습이 저에게는 없었습니다. 중학교도 금산간디와 비슷한 교육과정이라 익숙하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기대와는 다른 공허함만이 느껴졌습니다. 제 안은 텅 빈 상태였습니다. 저는 한시라도 빨리 학교에 익숙해지기를 바랬습니다. 익숙해지면 이 불안과 근심이 사라질 것이라 믿었습니다. 좋은 일이든 싫은 일이든 익숙해지면 아무것도 아닌 게 느껴지니까 분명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하루가 지날수록 마음은 조급해져만 갔습니다. 가만히 있는 건 싫었지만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시간을 때우기 위해 책을 펼쳤지만 온 신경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그것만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보다 강렬히 시간이 빠르게 흐르기를 바랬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그토록 바라던 학교 생활에 익숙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너무나 무거웠습니다. 무엇이 그리도 마음에 들지 않았을까요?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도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업과 동아리에는 집중이 안 되고 뭘 해도 즐거운 감정이 들지 않았습니다.
속이 답답하고 감정을 뚜렷이 알 수 없을 때, 그럴 때마다 글을 쓰곤 했습니다. 손안에 들어오는 수첩을 가지고 다니며 기분이 좋지 않을 때마다 글을 썼습니다. 머릿속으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알 수 없었으나 지금 심정을 문자로 나타내 읽어보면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글을 쓰면서 자신에 대해 새롭게 깨닫거나 몰랐던 사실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글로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진정이 되고 안심이 되었습니다. 걷기 여행은 예상대로 무척 힘들었습니다. 9박 10일 도보여행 경험은 있어도 4주와 비교하기엔 너무나 길었습니다. 육체적인 힘듦보다도 정신적으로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잘 걷는 편이 아닙니다. 그저 뒤처지지 않게, 앞사람과 떨어지지 않게 무리를 해서라도 따라잡습니다. 저는 제 몸 상태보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는 것을 중요시하는 성격이라 뒤처지는 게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중학교 때 저는 무리를 하면서 걸었고 그 누구에게도 힘들다는 걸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혼자서 끌어안고 한계에 다다를 때까지 참고 참다가 결국 몸으로 반응이 나올 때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는 몸으로 반응이 나오는 걸 보고 나서야 아, 내가 지금 힘든 상태구나 인식할 정도로 스스로에 대해 알지 못했습니다. 감각이 둔하다고 할까요? 힘든 건지 괜찮은 건지 경계를 알 수 없어 뒤늦게 깨달을 때가 많았습니다. 만약 제가 끝까지 자각하지 못했다면 걷기 여행을 가서도 중학교 때와 같은 상태를 보여줬을 것입니다. 하지만 금산간디에 입학하고 자신을 돌아볼 시간을 가진 덕분에 상황은 많이 변했습니다. 교사를 찾아가 이야기를 나누거나 수첩에 지금 심정을 글로 쓰면서 다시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실천한 것은 그 두 가지밖에 없었는데도 안개가 걷히는 듯이 머리가 말끔해졌습니다. 그것이 버팀목이 되어 무사히 완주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입학했을 당시와 비교해 표현력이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글을 쓰고 정리하면서 중학교 때 힘들었던 이유는 자신에 대한 표현을 하지 못해서라고 깨달았습니다. 누군가를 찾아가 상담을 한다는 것도 내 생각을 글로 정리하는 것도 중학교 때는 시도조차 못했던 것들입니다. 또 저는 새로운 환경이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과거로 도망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편안했던 중학교 생활로 돌아가기를 바라면서 현재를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자각하게 되고 처음으로 자신과 제대로 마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두렵고 불안했던 것들이 조금씩 바뀌고 있고 몰랐던 것들을 알아가는 게 무척이나 즐겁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 15기, 16기 발표를 듣고 어제 급히 쓴 내용이 있는데요. 목요일, 금요일 15기, 16기 발표를 들으면서 한 명 한 명 얼굴을 찬찬히 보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저는 두렵다는 감정만으로 사람들 얼굴을 제대로 본 적이 없었습니다. 무대 위에 있는 사람들은 각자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 자기 성찰, 앞으로 자신이 가야 하는 길에 대한 고민과 갈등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발표를 들으며 공감이 가거나 이해가 되기도 하고 사랑이 가득 담긴 내용에 눈물이 고이기도 했습니다. 발표가 끝날 때마다 난 왜 이들을 피했을까, 두려워했을까 생각만이 들었습니다. 15기들의 진로를 찾아가는 과정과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나아가려는 모습, 16기들의 서로 부딪히고 마주하게 되면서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하고 알게 되어 마음속 깊은 진심 어린 고백을 하는 모습이 눈부시게 보였습니다. 16기 발표가 끝나고 과연 난 어디까지 자신을 보여줄 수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번 학기 누구보다도 사람을 만나는 걸 무서워했습니다. 일부러 사람이 많은 수업을 피해 다닐 정도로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거북했습니다. 이해받기를 원하면서 이해하지를 않았습니다. 이런 제가 자신을 여는 것이 가능할까요? 이기적인 자신이 싫고 감추고 싶고 숨고 싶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자신을 알아가고 싶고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불안정하고 아직도 두렵지만 좀 더 학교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 잘 보았습니다. 질문과 코멘트 있나요? 네, 은우.
저는 평소에도 고은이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되게 기둥이 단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고은이는. 네, 이번에 발표하는 걸 보고 1학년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되게 성숙한 것 같고요. 너무 공감도 가고 그리고 감격했습니다. 제가 멋진 발표 잘 봤어요.
감사합니다.